어떻게 오셨는지 화이팅 멘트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예, 저 박찬욱 감독님께서 초대해 주셔서 올 수 있게 됐습니다. 영화 스토커 많이 많이 기대하고 있고요. 예, 꼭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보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중기입니다. 오늘 박찬욱 감독님 초대로 왔고요. 오늘 재밌는 영화 될 것 같은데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멤버들이 다 같이 너무 기대하고 보고 싶었던 영화인데 아쉽게도 다른 멤버들은 다 대만에 공연하러 갔고요. <laughs> 저만 너무 좋은 작품이라고 해서 감사하게도 초대를 해주셔서 시사회에 오게 됐습니다. 스토커 너무 기대가 되고요. 아직 보기 전인데 정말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스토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박찬욱 감독님 영화 스토커 정말 기대 많이 되는데 오늘 이렇게 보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재밌게 잘 보다 가겠습니다. 스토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